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몸에 좋은 우엉 이백 그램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쉽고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우엉무침 맛나게 버무려 볼게요. 우엉은 칼등이나 수세미로 문질러 주고요. 우엉은 약간 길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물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굵은 소금 한 수저예요. 굵은 소금이 녹을 수 있게 저어주고요. 준비한 우엉을 넣고 여섯 시간이나 일곱 시간 정도 절여줄 거예요. 여섯, 일곱 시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. 일곱, 여덟 시간 정도 소금에 절였는데요. 잘 절거진 것 같네요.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주고요. 우엉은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살짝 도톰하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청양고추 두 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놓고 청양고추는 미리 씨를 제거했는데요. 길게 썰어서 준비해주고요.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.
썰어서 준비한 우엉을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 두 수저를 넣어 조물조물 버무려주고요. 우엉과 고춧가루가 어느 정도 버무려졌으면 오 분 정도 놔둘 거예요. 오 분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. 고춧가루 넣고 오 분 정도 됐는데요. 진간장 반 수저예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 듬뿍 반 수저 넣어주고 생강청 한 티스푼 넣어주고요. 올리고당 한 수저예요. 황설탕 반 수저 넣어 양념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주고 간을 보시고 입맛에 따라 꽃소금으로 가미해주세요. 채 썬 청양고추도 넣어주고요. 통깨 반 수저 정도 넣어주고 청양고추와 통깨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 볼 건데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우엉김치 맛있게 담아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간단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몸에 좋은 우엉김치 담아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